와, 2025년의 명품 시장. 과연 최상위 VIP 고객들은 무엇을 원할까요? 옛날 방식에 매달리지 마세요. 지금 명품 시장은 로켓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으니까요. 오늘날의 진정한 명품은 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경험입니다. 마치 비밀 사교 클럽에 초대된 것처럼 남다른 품격과 특권을 누리면서도 환경에 대한 책임감까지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2025년 최상위 VIP들이 열광할 명품 트렌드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세요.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을 위한 궁극의 명품, 모두가 같은 브랜드의 시계를 차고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 들어선다고 상상해 보세요. 물론 멋지죠. 하지만 진정으로 당신을 표현하는 걸까요? 남들과 똑같아서는 특별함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진정한 럭셔리의 매력이 사라지는 거죠. 진정한 부자들은 남들과 다르게 보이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고 돋보이게 해줄 특별한 것을 원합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단 하나뿐인 것을 소유하고 그 특별함에서 오는 자부심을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그들이 추구하는 궁극의 가치입니다. 모두가 비슷해 보이는 세상에서 자신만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어 하는 욕망이죠. 2025년 단순히 비싼 명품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값비싼 물건을 갖는 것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제 최상위 VIP들은 전 세계에 극소량만 존재하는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제품, 즉 오직 나만을 위해 만들어진 명품을 원합니다. 이러한 희소성 있는 제품은 단순한 소유물을 넘어 그들의 특별한 지위와 안목을 증명하는 상징이 됩니다. 어떤 브랜드가 이러한 트렌드를 이끌고 있을까요? 바로 특별함과 개인 맞춤의 중요성을 간파한 브랜드들입니다. 롤렉스를 예로 들어볼까요? 롤렉스의 리미티드 에디션 시계는 하나하나가 예술 작품과 같으며 최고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디올의 오뜨 꾸띠르 서비스는 단순한 옷을 넘어 개인에게 완벽하게 맞춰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에르메스는 오직 소수의 VIP만을 위한 초대 전용 컬렉션을 선보이며 희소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명품은 단순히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이야기가 담긴 특별한 유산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대를 이어 물려줄 수 있는 가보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명품은 단순한 물건이 아닌 그 안에 담긴 이야기와 스토리를 통해 소유자의 개성과 경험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매개체가 됩니다. 이처럼 세상에 단 하나뿐이라는 가치, 희소성, 그리고 극강의 개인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브랜드만이 미래 명품 시장을 지배할 것입니다. 단순히 소유하는 것을 넘어 평생 간직하고 싶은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죠. 경험이 전부다. 명품을 온몸으로 느끼다. 꿈을 현실로 스포츠카와 명품 가방, 누구나 갖고 싶어 하죠. 돈만 있다면 당장이라도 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명품일까요? 여러분 중 몇 명이나 무인도에서 밤하늘의 별을 보며 저녁 식사를 해보았나요? 잔잔한 파도 소리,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 아래 최고의 셰프가 만들어주는 요리를 음미하는 순간, 과연 돈으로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전설적인 장인의 작업실을 직접 방문하여 그들의 장인 정신과 열정이 담긴 제작 과정을 생생하게 경험하고 작품 하나하나에 깃든 혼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예술과 장인 정신에 대한 존경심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명품을 단순히 소유하는 것과 경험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명품을 경험한다는 것은 가슴 깊이 감동을 주고 오감을 만족시키는 순간에 온전히 몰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의 소비자들은 단순한 소유가 아닌 특별한 이야기가 담긴 여정과 모험을 원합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인생을 바꿀 만한 특별한 순간들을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루이 비통은 VIP 고객들을 위해 장인들의 손길이 살아있는 제작 과정을 직접 볼 수 있는 아틀리에 투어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제품 판매를 넘어 고객과 브랜드 간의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페라리는 오너들을 위해 서킷에서 직접 스포츠카를 운전하며 짜릿한 속도감을 경험할 수 있는 트랙 데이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오직 극소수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죠. 에어비앤비 럭스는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경험을 원하는 여행객들을 위해 최고급 숙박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프라이빗 한 공간에서 럭셔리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말이죠. 이제 명품 소비자들은 단순히 물건을 소유하는 것을 넘어 오래도록 기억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갈망합니다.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하는 것이죠. 그들은 마음을 울리는 강렬한 감동을 원하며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통해 삶의 활력을 되찾고 싶어 합니다.
이처럼 단순한 소유에서 벗어나 경험 중심으로 변화하는 흐름을 파악하는 브랜드만이 미래 명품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고객 충성도를 높이고 단순한 거래 관계를 넘어 브랜드와 고객 간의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속 가능한 럭셔리, 친환경 명품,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 명품은 항상 최고급 소재, 최상의 장인 정신과 결합되어 왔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환경까지 생각하며 만들어진다면 어떨까요? 지금 명품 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한 럭셔리, 친환경 명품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젊은 세대의 부유층은 럭셔리한 삶을 누리면서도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잊지 않습니다. 스텔라 맥카트니는 100% 친환경 소재만을 사용하는 윤리적인 패션을 선보이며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샤넬과 에르메스는 동물 가죽을 대체하는 친환경 비건 레더 소재의 가방을 출시하며 윤리적 소비 트렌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부가티는 강력한 성능과 함께 환경까지 생각하는 전기 슈퍼카를 개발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합니다. 2025년 명품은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까지 담아내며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추구할 것입니다. 디지털과 메타버스의 만남, 보이지 않는 가치를 소유하다. 가상 명품의 세계 명품이 단지 만질 수 있는 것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제는 생각의 지평을 넓힐 때입니다. 명품은 물리적인 형태를 넘어 경험과 디지털 자산으로 확장되며 상상 그 이상의 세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디지털 세상에서 명품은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며 진화하고 있습니다. 모든 픽셀이 예술작품이 되고 모든 가상 경험이 명품이 될 수 있는 세상, 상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경험하세요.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가상세계의 저택을 소유하고 디지털 롤렉스 시계를 착용하고 메타버스 패션쇼를 관람하는 시대입니다. 현실과 가상세계의 경계가 허물어지면서 명품을 경험하는 방식 또한 무한한 가능성으로 열려 있는 것입니다. 발렌시아가와 구찌는 메타버스 전용 디지털 의류를 출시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명품 브랜드들이 가상 세계에서만 존재하는 새로운 형태의 패션을 선보이며 패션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는 것입니다. 나이키는 NFT 운동화를 출시하며 실물보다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되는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습니다.
이 디지털 운동화는 단순한 수집품을 넘어 가상 세계에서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태그 호이어와 위블로는 디지털 기술과 명품 시계의 장 craftsmanship을 결합한 스마트워치를 선보이며 현실과 가상 세계를 연결하는 매개체를 제시했습니다. 단순히 시간을 확인하는 것을 넘어 사용자 경험을 확장하는 새로운 차원의 명품을 선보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명품의 새로운 지평입니다. 디지털 자산은 실물 자산을 뛰어넘는 매력과 가치를 지니며 소유욕을 자극합니다. 소유를 통해 만족감을 얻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개성과 가치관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는 것이죠. 미래의 명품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 보셨나요? 디지털 혁명은 이미 시작되었고 이제는 보이지 않는 가치에 투자해야 할 때입니다. 가상 세계의 명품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우리가 가치를 인식하고 소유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으며 명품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시적인 시대는 끝났다. 진정한 고수는 숨어 있다. 입소문의 힘. 브랜드 로고가 넘쳐나고 모두가 눈에 띄기 위해 노력하는 세상에서 진정한 명품은 드러내지 않아도 은은하게 드러나는 품격을 지닙니다. 이제는 과시적인 소비에서 벗어나 남들과 다른 안목으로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는 시대입니다. 최상위 부유층은 누구나 아는 브랜드 대신 소수만 아는 숨겨진 브랜드를 찾아 나섭니다. 2025년 진정한 명품은 아는 사람만 아는 은밀한 매력을 지니게 될 것입니다. 크고 화려한 로고는 이제 옛날 이야기입니다. 오직 소수만을 위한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niche 브랜드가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 것입니다. 어떤 브랜드들이 있을까요? 로로피아나는 최고급 캐시미어 소재만을 사용하여 로고 없이도 그 가치를 인정받는 브랜드입니다. 디올 가방보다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가치를 아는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리차드 밀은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정교한 기술력과 혁신적인 소재로 시계 그 이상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아는 사람만 알아보는 시계 애호가들의 숨겨진 명품입니다. 에르메스 버킨백은 돈이 있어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가방으로 그 희소성 때문에 더욱 소유하고 싶은 욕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닌 진정한 명품입니다. 이러한 브랜드들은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명성은 이미 최상위층 사이에서 입소문을 통해 전해지고 있으며 진정한 안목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만 은밀하게 공유됩니다.
명품 시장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무엇을 소유했는지가 아니라 어떤 경험을 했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가는지가 중요해졌습니다. 희소성, 지속 가능성, 디지털 명품, 브랜드. 2025년 부유층은 이 변화된 가치관으로 명품을 새롭게 합니다. 미래의 명품은 물질적 풍요를 넘어 사람들에게 진 행복과 만족을 며 공감, 공감, 영감 방향으로 것입니다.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을 담아 소비하고 지속 가능한 삶을 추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럭셔리의 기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트렌드가 가장 놀라웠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욱 놀랍고 특별한 명품 트렌드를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Luxury Decrypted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명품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때까지 여러분의 삶에 럭셔리와 혁신이 가득하길 바랍니다.